오늘의 발표 주제는 사람들은 왜 휘발유 자동차를 싫어하고 전기 자동차를 좋아할까입니다. 먼저 휘발유 자동차 대표가 나와서 발표해 주십시오.
휘발유 자동차의 후손으로서 우리 집안의 가계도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엽 자동차를 시작으로 물통 안에 물을 끓여서 생긴 증기의 힘을 에너지로 이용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증기 자동차가 태어났고, 휘발유를 태워서 발생되는 열을 에너지로 하여 엔진을 움직이는 나의 직계 할아버지인 가솔린 자동차가 태어났죠. 나의 직계 할아버지의 이름은 페이턴트 모터바겐이에요. 하지만 페이턴트 모터바겐 할아버지는 자손을 많이 낳지 않았어요. 우리 집안 조상님들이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은 모델 T라는 이름을 갖게 될 때부터였어요. 이분들은 모두 자동차 공장에서 태어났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약 2천만 대의 자동차가 도로를 달리고 있고 2030년이 되면 전 세계 사람들 중 약 17억 명이 자동차를 소유하게 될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자동차를 좋아하는 건 분명한데 왜 모두들 앞으로는 나와 같은 휘발유 자동차를 안 타고 전기 자동차를 타겠다고 말하는지 도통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스탠퍼드대 토니 세바 교수님은 2030년이 되면 휘발유 자동차의 종말이 오고 신차 시장은 전기 자동차가 장악하게 될 거예요 라는 말까지 하셨을 정도로 사람들은 이제 우리 같은 휘발유 자동차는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 이유가 진짜 궁금하군요.
휘발유 자동차들이 얼마나 속상하셨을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토니 세바 교수님은 전기 자동차가 파괴적인 이유는 석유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휘발유 자동차 대표님께서는 그 이유는 못 들으셨나 봅니다.
그럼 우리 휘발유 자동차들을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증기 자동차 할아버지 때부터 우리 집안 자동차들을 같은 이유로 싫어했던 것 같아요. 증기 자동차 할아버지가 내뿜는 매연이 몸에 안 좋다고 할아버지에게 찾아와 항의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뿐인 줄 아세요? 가솔린 자동차가 도로를 달릴 때는 우마차보다 빨리 달리면 안 된다는 이상한 법까지 만들었죠. 너무 빨리 달리면 말과 소가 깜짝 놀란다고 말이죠.
그나저나 전기 자동차들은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가요? 제가 알기론 전기 자동차들 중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우리들처럼 석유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자동 차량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엔진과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 모터를 동시에 사용하다 보니 기후변화에 영향을 주는 온실가스를 내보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 전기 자동차들은 충전된 전기를 이용하는 자동차들이죠. 그래서 우리 전기 자동차들은 자동차를 움직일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를 찾는 일에 노력을 기울였죠. 그러다가 찾아낸 것이 바로 태양광, 수소, 바이오, 연료전지와 같은 신재생 에너지들이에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에너지는 태양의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대기 오염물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주 친환경적인 에너지죠. 다음으로 수소 에너지도 있는데 수소는 물을 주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석유와 같이 그 사용량이 줄어들 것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환경 오염물질이 거의 배출되지 않아요. 수소 에너지로 움직이는 수소 자동차는 충전 시간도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1회 충전으로 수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바이오 에너지로 움직이는 자동차, 연료전지 에너지로 움직이는 자동차 등 소개할 자동차들이 무궁무진 많지만 너무 제 자랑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생략하기로 하고 마지막으로 요즘 한창 연구 중인 신재생에너지 하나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그게 뭔가요? 새로 만든 에너지인가요?
아닙니다. 번개를 자동차의 에너지로 이용해 볼 생각이에요. 번개는 한 번 내리칠 때 전기 에너지가 100와트짜리 전구 10만 개를 1시간 가까이 켤 수 있는 전력량과 맞먹는다고 해요. 그냥 내버려두고 사용하지 않기에는 무척 아까운 에너지죠. 하지만 문제는 그야말로 번개처럼 지나가는 에너지라서 모아서 축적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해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전기 에너지를 먹고 달리는 전기 자동차잖아요. 어떻게든 번개 에너지를 붙잡아 봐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신재생에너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석연료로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할 때는 모든 사람들은 소비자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나 기업에서 생산하여 공급되는 에너지를 수동적으로 이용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신재생 에너지를 주로 사용하게 될 미래에는 모든 사람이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동시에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에너지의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가능성을 작은 마을 단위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시민 햇빛 발전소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소규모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전기를 직접 만들어 전자제품 가동, 냉난방 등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가정과 마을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태양과 같은 자연에너지를 이용하여 직접 생산하고 소비하는 마을들이 최근 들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을 단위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나 일반 가정집 지붕에 태양광 설비 등을 통하여 전기를 생산한 뒤 자체적으로 쓰고 남은 전기를 판매하기도 하는데요. 이들을 에너지 prosumer라고 부릅니다. Prosumer란 프로듀서, 생산자와 consumer, 소비자의 합성어인데요. 우리는 시민햇빛 발전소나 에너지 prosumer의 사례를 통해 에너지 생산이 대부분 태양에너지를 활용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연료전지, 석탄가스화 액화, 수소 등의 신에너지 3종과 태양열, 태양광, 바이오매스, 풍력, 수력, 지열, 해양, 폐기물 등 재생에너지 8종, 총 11종류나 되는 신재생에너지 중에서 태양광과 태양열 등의 에너지원인 태양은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대표 선수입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왜냐하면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를 석유량으로 환산하면 매년 1조 배럴로 기술의 발전으로 태양으로부터 받아들이는 양의 0.2% 정도를 에너지로 바꿀 수만 있어도 현재 석유 생산량의 6개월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태양광 패널 및 설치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각 가정에서 당장 설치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지붕이나 옥상 베란다 등에 설치하는 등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할 장소가 한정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양에너지로부터 눈을 돌려 좀 더 다양한 시각에서 신재생 에너지를 발견하고 찾아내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현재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주목받는 것이 바이오 소재를 이용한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바이오매스입니다. 바이오매스란 에너지원으로 사용 가능한 식물이나 동물 등의 생물체를 가리킵니다. 식물체를 태우거나 이들을 에너지원으로 가공해서 사용하며 바이오매스로부터 주로 에탄올이나 메테인가스, 바이오 디젤 등의 에너지가 생산됩니다.
바이오매스 에너지는 고갈 염려가 없습니다. 화석연료에 비해 오염물질 배출이 적어 친환경적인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산화탄소 배출되는 것은 마찬가지겠지만 식물계 바이오매스는 성장하면서 광합성을 통해 상당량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지구에 남는 이산화탄소의 총량을 따져보면 화석연료에 비해 영향이 아주 미비하죠. 따라서 바이오매스 에너지는 탄소 중립적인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이오디젤을 대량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살아있는 기름, 미세조류가 해양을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여기서 잠깐 신재생 에너지 중에 하나인 바이오 연료에 대해 잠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바이오 연료는 대부분 옥수수나 유채와 같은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어 고갈 위험이 없고 환경오염도 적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물로 만든 바이오 연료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프리카에서는 많은 사람이 굶주림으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먹을 식량으로 자동차 연료를 만든다는 것이 무언가 모순되기 때문이죠. 또한 식량 자원으로 바이오 연료를 만들게 되면 식용작물 가격 및 사료값, 그리고 육류와 유제품 가격이 동반 상승하게 됩니다. 바이오 연료 생산을 위해 사람들은 멀쩡한 숲을 파괴하여 거기에 팜이나 야자를 심었습니다. 친환경 연료를 얻기 위해 환경을 파괴한 거죠. 이러한 문제점이 대두하자 사람들은 바이오 연료의 3세대 원료로 미세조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불볕더위가 계속되면서 녹조를 일으키는 남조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세조류에 빛을 쪼이며 열흘 가까이 배양하면 바이오 항공유나 디젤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미세조류는 광합성을 하는 과정에서 몸 안에 기름을 상당량 축적합니다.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른 데다 많은 기름을 축적하기 때문에 바이오 연료 생산에 아주 적합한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뱉는 특성이 있는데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면 온실가스 감축에도 이바지할 수 있고 화석연료 사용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활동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1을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이 나타내는 에너지를 보기에서 찾아 적어보겠습니다. 보기에는 태양광, 태양열, 연료전지, 바이오, 풍력, 석탄가스화, 액화 수력, 수소에너지, 해양, 폐기물, 지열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문항 2. 앞에 신재생에너지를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로 나누어 적어보고 각각의 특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신에너지 3개, 재생에너지 8개로 나누어 적어보고 각각의 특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3. 다음 사진들 중에서 3장을 선택해서 사진과 우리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신재생 에너지로 바꿔야 한다라는 주장을 강제로 결합하여 글을 써보겠습니다.